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화재가 두 군데 있어서 이게 좁장한 화분에, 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으려고 여기서 꺼내서 여기 한가운데다 이렇게 그냥 그대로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구니에 있는 거는 너무 자리 차지해서 여기서 예쁜 아이들 이곳으로 옮겨서 심어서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온실하우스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 요즘 국화도 많이 피고 이제 그랬는데요. 조금 있으면 서리도 내리고 예쁜 아이들이 이제 옴싹 해버리면 이 예쁜 모습이 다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전에 영상을 좀 온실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 담아보려고 합니다. 앞에서부터 우측에서부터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순차적으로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하 온실하우스는 100평으로 처음에 이렇게 땅을 구입해서 한 2, 3년 있다가 짓게 됐는데요. 지금은 여러모로 굉장히 이렇게 다양하게 안에서 사용하고 쓸 수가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여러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영상을 쭉 담아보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거 화재 영상 이걸 이제 잘 분갈이를 끝내고 함께 담아 보겠습니다. 두 화분에 있는 걸 한 곳으로 예쁘게 울긋불긋하니 가을 모습이 연상이 되네요. 예쁘죠? 울긋불긋하니 이것으로 다 모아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화분으로 한 곳으로 심어 놓으니까 더 아름답죠?
이것은 테크 위에 담쟁이 덩쿨을 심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근데 요즘 굉장히 아주 화사하니 절정을 이루고 있는데요. 조금 있으면 날씨가 추워지면 다 쏟아지고 없어져 버리는데 요즘 적인 것 같습니다. 클레마티스도 지금까지도 꽃이 나중에 마지막 꽃인 것 같아요. 이게 그죠? 세상에 마지막 꽃이 지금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머물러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것도 다양한 바위솔을 심어 놓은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백합도 자라고 막 여러 가지 화초들이 자라서 응달이 져서 여기에 예쁜 바위솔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거는 풀분으로 옮기고 여기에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을 다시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장미, 이거는 꽃꽂이를 해서 이렇게 길렀던 장미인데요. 요즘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너무 화사하죠. 아, 웬일입니까 이렇게. 아유, 너무 예쁘죠. 제 손톱 색깔하고 똑같습니다. 아우, 화사한 예쁩니다. 이거는 삼색띠 해설이 이제 많이 이제 어린 자구들도 나오고 번식을 많이 했습니다. 국화들, 구절초, 머무른 아이들도 많고 지금 피는 아이들도 많고 요즘 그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파일랜드 프린세스 달리아인데요. 요즘 이렇게 가을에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이렇게 계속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게 자리를 안 잡아서 그런지 여름에는 여름서부터 쭉 이렇게 길러왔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많은 꽃을 못 봤습니다. 근데 요즘 굉장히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줍니다. 너무 아름답죠? 이거 보세요. 함박꽃처럼 너무나 예쁘죠? 꽃도 엄청 풍성합니다. 어쩌면 꽃이 이렇게도 예쁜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지금 피려고 하는 애들도 이렇게 막 달렸고, 오, 꽃이 이렇게 풍성할 수가 있나요? 너무 예쁘죠? 핀란드 프린세스입니다. 이거는 핀란드 공주 달리아입니다. 아름답죠? 굉장히 개성이 있어요. 키가 너무 커서 이렇게 옆으로 뉘었습니다. 쓰러졌어요. 요즘 이렇게 예쁜 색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철망에다 이렇게 바위솔 종류를 이렇게 기른 곳인데요. 화사하니 요즘 제 모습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색 기린초와 호랑이 발톱 바위솔 이런 식으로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숫잔대인데요. 밖에 있는데 제가 겨울을 날지 안 날지 몰라서 이걸 안 길러본 거라, 올해 처음으로 길러본 거라 일부는 밖에서도 길러보고 일부는 이곳으로 캐서 옮겨놨습니다. 온실하우스 안으로. 혹시나 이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약간 이제 이거는 연한 핑크색, 이거는 핫핑크 숫잔대 이렇게 해서 옮겨놨습니다. 리아트리아가 이렇게 꽃대를 많이 이렇게 내어주고 씨앗이 머무른 것 같은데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씨를 한번 받아봐야 되겠어요. 이제 느지막에. 리아트리아입니다. 이게 보라색으로 꽃이 아주 풍성하니 늘어 이렇게 쫙 올라오면서 피는 건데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분갈이했던 곳이고요. 여기 있는 국화도 이렇게 아름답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담쟁이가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담쟁이 덩굴이 요즘 굉장히 예쁩니다. 이건 애플민트 허브, 여기는 허브가 완전히 점령을 했습니다. 이거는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 층꽃. 저번에 층꽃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지금도 꽃이 엄청 많이 머무른 것 같은데요. 이제 추워져서 이게 다 씨앗이 안 되고 꽃이 머무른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지? 아까워서.
이거는 부틀레아입니다. 꽃이 이제 다 졌네요. 그동안 계속 피고 지고 했었는데 올해 이만큼 많이 성장을 했어요. 조그만 갓나무 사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성장했습니다. 마지막 포도, 단풍이 이렇게 지면서 포도가 한두 개씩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단풍 들면서 달려있는 모습 보고 싶어 이렇게 그냥 한 개씩 한 개씩 일하면서 따먹는데요. 지금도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나눠도 괜찮더라고요. 겨울에 보온도 해주고 이게 좀 약간 보온 역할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덮어주기도 하고 그럽니다. 여기는 미나리 방죽인데 포도나무가 너무 점령을 해버리니까 미나리가 다 없어졌어요. 너무 엄지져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있긴 한데요. 그냥 수생식물을 이곳에다 그냥 이렇게 겨울을 나게끔 다 모아놓으려고 합니다. 이제 겨울에 월동도 되면서 수생식물 그런 거, 그래서 석창포, 파피루스, 시페루스 이런 거 이곳에다 다 모아놨습니다. 여기서 겨울을 났었어요, 시페루스가. 그래서 이런 거 다 살 것 같아요. 향 달맞이가 새로운 짝이 올라오면서 지금도 꽃이 이렇게 피네요. 향 달맞이 많이 번졌습니다. 화성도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꽃들을 머물러주고, 오늘은 온실하우스 우측면을 춥기 전에 한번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다양한 아이들이 꽃도 펴주고 물도 들고 아주 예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입으로 다음 영상은 또 반대쪽을 담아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